투자는 유치합니까?
네, 투자는 창업자의 도전 정신과 의지 그리고 큰 비전이 있다면 얼마든지 가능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빅베이슨 캐피탈의 윤필구 대표입니다. 빅베이슨 캐피탈은 제가 2013년에 실리콘밸리에서 창업한 벤처 캐피탈 회사고요. 지금까지 한 40여 개의 스타트업에 투자를 해왔습니다. 저희의 이제 뭐 대표적인 포트폴리오들 잠깐 말씀드리자면, commerce 쪽에는 많이 들어보셨을 만한 브랜디, 뭐 쿠캣 이런 회사들이 있고, B2B SaaS 회사로는 지금 오늘 보신 굿타임, 또 싱가포르의 스윙비라는 회사도 있고, 엔터테인먼트 쪽으로는 뭐 온디맨드 코리아, 최근 가디안 테일스 게임을 출시한 콩스튜디오 이런 회사들이 있습니다.
굿타임은 미팅 스케줄링을 오토메이션하는 플랫폼이고요. 현재는 고객사가 뭐 Expedia, Airbnb, Dropbox, Snapchat, Spotify, Pinterest 등등의 유수의 유니콘 기업들과 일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처음 만난 게 이제 2017년, 6년이죠.
6년이죠.
2016년에 만났고요. 그때 이제 저희 이제 그 지인이 소개를 해줬어요. 그분 지금 이제 아마존에서 디렉터 하시는 분인데, 그분께서 이제 아, 이런 훌륭한 세 명이 모여서 공동 창업을 하고 있다. 한번 만나봐라. 그래서 이제 소개를 해서 이제 만나게 됐고요. 또 마침 제가 시애틀로 갔었는데 그분이 또 만나서 또 자세하게 회사 소개를 해주셔서 더 이제 흥미가 가서 우리 팔로알토에서 이제 커피 챗을 하게 됐습니다.
그렇습니다. 예. 그리고 그 지인분께서 아주 끈질기게 설득을 해주셔서 그래서 저희는 굉장히 고맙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예. 문아련 대표님은 이제 굉장히 공격적이시고요. <laughs> CEO로서의 아주 중요한 그 캐릭터를 이제 가지고 계십니다. 그 여러 가지 이제 공격적 성향으로 이제 사업을 이끌었지만 특히 처음에 이제 인상 깊었던 것이 이게 정말 아무나 흉내낼 수 없는 일인데 실제 customer의 위장 취업까지 하셨습니다. 어떤 일이냐면 이 제품이 실제 어떻게 쓰일지, 이 제품이 정말 시장에서 니즈가 있을지를 customer 회사에 이런 그 recruiting coordinator라고 하는 직업인데 그 직업에 취업을 하셔서 낮에는 거기서 일을 하시고 밤에는 거기서 얻은 지식을 바탕으로 제품을 만드셨어요. 이보다 더 그 customer focus를 할 수 있는 일은 없겠다 싶어서 큰 감명을 받았죠.
아, 감사합니다.
예.
투자를 하게 돼서 제가 영광이죠. 뭐 이렇게 회사가 잘 되고 있으니 <laughs> 제가 뭐 결정하게 된 계기는 그 당시는 이제 customer들하고 이렇게 engagement, 그러니까 이제 어느 정도 이 제품을 팔기 위해서 이제 오고 가고 있는 그런 상황이었는데 아직 매출은 없었던 상황이었고요. 그렇지만 제가 그 customer들하고 좀 그 통화를 좀 해봤습니다. 통화를 해봤더니 아, 이런 제품이 꼭 필요하다라는 얘기를 많이들 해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아, 이게 그냥 만들고 싶어서 만드는 게 아니라 정말 시장에서 필요한 제품이구나라는 확신을 얻었고 또 잘할 수 있는 팀이 모였다고 생각을 해서 이제 결정을 하게 되었습니다.
저희한테 처음에 투자를 해주셨을 때 사실상 매출이 없는 상황이었고, 그리고 저희 3명 다 사실 한국인 창업자이거든요. 그래서 샌프란시스코에서 3명의 창업자가 사실 그때는 학연도 지연도 없는 상황에서 정말 맨땅에 헤딩을 하고 있던 때였는데 너무 믿어주셨던 것 같아요. 근데 정말 그때는 저희를 믿어주셨다는 게 정말 굉장히 저희한테는 되게 고맙고 감사한 일이었고요. 그리고 그 후로도 계속 후속 투자를 끊임없이 해주시고 저희를 끊임없이 믿어주시고 하는 거가 저는 지금까지 되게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예, 그 굿타임에 저희 시드 투자를 할 때도 이제 저희가 리드를 해서 투자를 이제 진행을 했고요. 저희가 하는 투자의 한 절반 이상이 이제 리드 투자를 많이 하는데 그 이유는 그냥 뭐 제 철학하고 좀 상관이 있는 것 같아요. 저희는 투자를 하더라도 이렇게 그냥 남들이 하는 거 따라가는 그런 것도 뭐 가끔 하지만 그게 메인은 아니고 저희는 뭐 소위 말해서 깃발을 꽂는 투자, 남들이 commit하기 전에 먼저 commit하는 투자를 좀 위주로 하고, 그리고 이제 투자를 하고 나서도 이제 제가 사외이사에 참여한다든지 이런 그 보드 활동을 통해서 회사를 이제 도우려고 적극적으로 하고 있고, 항상 창업자와 이제 계속 지속적인 커뮤니케이션을 하면서 저희 이제 모토가 창업자가 어떤 문제에 봉착했을 때 가장 먼저 전화 거는 투자자가 되자는 게 이제 저희 약간 내부적인 모토라서 그렇게 되려고 노력을 하다 보니 뭐 자연스럽게 리드 투자도 많았던 것 같습니다. 저희는 이제 그 기반은 이제 실리콘밸리 기반인데 제가 또 이렇게 검은 머리 외국인이다 보니 당연히 한국에 관심이 많고 한국에도 투자를 많이 하고 있어서 저희가 실제 저희가 투자하는 거의 절반 이상이 이제 한국 기업들에 이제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한국 펀드를 따로 만드는 게 아니라 저희 가지고 있는 펀드로 한국에도 투자를 하고 이제 미국에도 투자를 하는데 그 펀드에 또 이렇게 그 모태 펀드에서 또 이제 출자도 해주셔서 모태 펀드가 출자한 액수보다 훨씬 많이 한국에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
한국의 이제 초기 스타트업으로서 사실 이제 글로벌 투자를 바로 유치하는 건 사실 어려운 일이고요. 그럴 이제 글로벌 투자 유치를 하기 위해서는 사실 이제 한국에서 어느 정도 큰 규모를 달성하고 나서 이제 해외 투자 유치가 보통은 가능해집니다. 이게 아무래도 그 벤처 캐피탈 이런 투자업은 로컬 비즈니스라고 해서 대부분의 이제 벤처 캐피탈들이 자기네 그 지역 위주로 투자를 많이 하기 때문에 그런 현상들이 좀 있는 것 같고요. 근데 이제 또 긍정적으로 볼 만한 것들은 최근 이제 또 한국 그 회사들도 아예 뭐 Y 컴비네이터 같은 이제 accelerator를 통해서 미국으로 이제 바로 나가고 또 나가서 거기서 끝나고 현지에 남아서 계속 이제 창업 활동을 하면서 투자 유치를 하는 그런 경우들도 이제 종종 나오고 있어서 그런 것들은 되게 고무적인 일이고 앞으로 또 많이 나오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예, 그게 많이 도움이 됩니다. 실질적으로. 그러니까 그 벤처 캐피탈 회사마다 다른데 어떤 그 펀드들은 그 미국 회사에만 투자할 수 있는 펀드들이 좀 많이 있기 때문에 미국으로 플립을 하는 경우가 그 훨씬 유리하고요. 그렇지 않은 경우도 뭐 투자할 수 있는 펀드들도 있어서 저는 이제 그 우리한테 관심을 보이는 펀드 그 뭐 대표나 그 담당자에게 물어보고 플립이 필요하면 진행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시리즈 시드는 이제 빅베이슨에서 해주셨고, 그리고 시리즈 A는 미국에서 불펜이라는 VC한테서 저희가 raise를 했습니다. 그리고 가장 최근에 raise를 한 게 사실 한국에서 raise를 했어요. 그래서 스마일게이트랑 에이티넘 그리고 KTB 등등의 투자자분들께서 저희한테 투자를 해주셨습니다. 네, 제가 느낀 차이점은 몇 가지가 있는데, 미국 VC들 같은 경우에는 historical metric에 대한 포커스가 굉장히 강한 것 같습니다. 근데 한국 VC는 제가 느낀 거는 오히려 미래의 forecast나 아니면은 창업자의 마인드, 미래의 비전 그런 것에 조금 더 포커스를 한다고 느꼈습니다. 그리고 미국 VC 같은 경우에는 조금 더 의사결정이 빠른 것도 있고요. 사실 미국 같은 경우에는 절차가 많지 않고 보통은 파트너 미팅에서 그 파트너들끼리 결정을 해서 빨리 의사결정이 이루어집니다. 그 반면에 한국에서는 아무래도 이제 뭐 pre investor meeting도 있고, 그 다음에 투심위도 있고, 그 다음에 LP에 보고를 하는 것도 있고 등등의 절차가 많아서 아무래도 조금 더 절차가 더 까다롭고 시간이 좀 걸린다는 면이 있는 것 같습니다. 저는 이제 한국 VC랑 미국 VC를 비교해 봤을 때 장단점이 다 있는 것 같고, 뭐 한쪽이 더 낫다라고는 생각하지 않는 것 같아요. 네.
저는 이제 미국 VC 생태계랑 한국 VC 생태계를 비교를 해봤을 때 사실 이번에 되게 놀란 게 저는 굉장히 투자자분들이 굉장히 열정적이시고 그리고 또 회사의 비전이나 뭐 미래의 전략, forecast 등에 대해서 훨씬 더 많은 포커스를 하시는 것 같아서 저는 굉장히 미국이랑 비교했을 때도 전혀 뭐 뒤떨어지는 건 없다라고 생각을 했어요. 이제 아무래도 뒤로 이제 later stage가 될수록 metric에 훨씬 더 포커스를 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저 같은 경우는 저희가 굉장히 잘 하고 있는 B2B SaaS metric을 가지고 스토리텔링을 했어요. 그래서 이제 넘버를 가지고 스토리텔링을 하는 거에 중점을 두는 게 아무래도 later stage의 차이점인 것 같습니다. 네, 아무래도 이제 윤 대표님께서는 저희 Board of Directors에도 계속 활동을 해주시고 계시고, 그래서 두 달에 한 번씩 만나면서 저희가 업데이트를 드리고, 그리고 또 굉장히 많은 어드바이스를 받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조언도 많이 해주시고, 그리고 또 저희가 필요한 사람이 있을 때 커넥션을 주시기도 하시고요. 그리고 이번에 특히 한국에서 fundraising을 했을 때 굉장히 많이 도움을 주셨어요. 그리고 제가 생각했을 때는 새벽 1시에 전화를 해도 받아주시는 그런 투자자분들 중에 한 명이라고 생각합니다.
하지 마세요.
<laughs> 그래도 할 것 같은데요.
<laughs> 예.
<laughs>
그 뭐 저희 아까 그 모토가 이제 뭐 창업자가 어떤 이슈가 있거나 문제 있을 때 가장 먼저 이렇게 연락하는 VC가 되자는 게 모토이다 보니 실제로 그렇게 해주시는 창업자분들이 꽤 많이 계십니다.
저 같은 경우는 그 전에 이제 텍사스에 있었지만은 샌프란시스코에 2015년 정도에 이사를 갔어요. 네, 뭐 텍사스에서는 한 10년을 있었기 때문에 뭐 네트워크도 있고 했지만 샌프란시스코에 갔을 때는 아무 네트워크도 없고 사실 뭐 학연, 지연, 뭐 정말 아무것도 없는 상태였었어요. 그래서 사실 그때는 그냥 맨땅에 헤딩, 그냥 뭐든지 그냥 부딪혀 보는 상황이었는데 너무나도 많은 opportunity를 받았어요. 그냥 부딪혀보고 그냥 door knocking, 문을 두드려 보니까 열리더라고요. 그리고 사람들이 아무래도 실리콘밸리의 좀 특징이고 문화이기도 할 것 같은데 굉장히 많이 도와주고 싶어 하고 그리고 실제로 도움을 많이 주십니다. 그래서 그냥 문을 두드려 보는 거를 사실 저는 추천을 해드리고 싶습니다. 네.
대표님이 워낙 공격적이셔서 <laughs> 저돌적이셔서 이렇게 많이 문을 이제 많이 두드리신 것 같아요.
네. <laughs>
근데 이제 그게 사람마다 성향이 좀 달라서 그렇게 또 몇 번 하다가 좌절하고 또 이렇게 낙담하는 케이스들도 이렇게 많아서 저는 이제 그 여러 케이스들 이제 많이 보니까 아, 이렇게 맨땅에 헤딩하는 게 과연 정답인가? 저는 그거는 또 이렇게 선뜻 추천은 또 잘 못합니다. 예, 그래서 뭐 이제 알아서 이제 다들 잘 하시겠지만 그냥 제가 그냥 한 가지 조언을 이제 한다고 하면은 실리콘밸리가 됐든 뭐 한국이 됐든 어디가 됐든 그 customer에 좀 포커스를 하는 게 가장 성공 확률을 높이지 않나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